사자춤 대왕이 돌아왔다! 하룻밤 못 봤으니까 업데이트를 앞당길게. 응, 알아, 알아. 나 보고 싶었던 거 다 알아. 나도 너희가 보고 싶었어. 아, <clears throat> 컴백하긴 했지만 사실 우리 제작진은 오늘 세상을 향해 새로운 출발을 했어. 디스 영화제를 휩쓸기 위한 첫걸음이지. 그래! 신입 scripter의 노력 덕분에 우리는 러스트 리버를 건너 신성 깊숙이 들어와 시상식을 미리 살펴봤어. 그 scripter는 오늘 휴가를 내서 이 자리에 없지만 말이야. 바보. 이곳이 바로 꿈의 영화도시 딜리우드 명예의 거리야. 짜잔!
와, 데드러버 라디오도 오랫동안 인기를 끌었지만 실제로 신성의 땅을 밟은 건 이번이 처음이야. 러스트 리버를 건너는 건 정말 쾌거였어. 이것도 내 기대 이상이고. 아, 꽃과 화장품 향기가 나. 이건 꿈과 기쁨의 향기야.
아, 돈과 플래시 전구 냄새겠지. 이렇게 오래 지났는데도 여전히 맡으면 속이 쓰리네.
데이지, 어디 아파? 네가 예전에 신성의 연예계에서 지낸 적이 있다고 들어서 너한테 소개해달라고 하려 했는데.
말 시키지 마. 토할 것 같아. 린, 네가 말해줄 수 있어? 네가 좋아하는 카메라맨도 딜리우드에서 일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아니요. 그게 저는...
어? 린이 딜리우드에 온 적이 있어? 그럼...
아, 아니야. 디, 딜리우드 영화업계의 시, 심장, 인재와 기회가 가장 많은 곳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곳에 왔어요. 미노벤 제작진 팀이 감독을 모집합니다. 추천할 만한 괜찮은 친구가 있다면 연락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 자기 자신을 추천해도 괜찮으니까 감독이기만 하면 돼. 감독! 감독! 들려? 디스 영화제가 당신을 향해 손짓하고 있다고! 와, 감히 사자춤 대왕의 기량을 무시하는 거야? 내가 감정에 휘둘려서 내 진짜 실력을 이런 곳에서 뽐낼 리가 없잖아! 어흥이의 첫 공개 무대는 당연히 디스 영화제 시상식이지! 스크린에서 모두에게 사자춤의 감동을 선사할 거라고!
아, 아니요, 오해이십니다. 저희는 늘 에프에이씨를 매우 존경하고 있습니다. 국장님께서 찾아주신 것만으로도 딜리우드에겐 큰 영광입니다. 국장님께 부탁드릴 일은 없습니다. <laughs>
설마 딜리우드에도 잿더미 사도의 분신이 나타난 걸까요? 음, 그런 보고는 없지만 가능성이 높아요. 이곳은 꿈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니 정신에너지가 활발해서 사도들을 쉽게 끌어들일 수 있어요.
아닙니다. 이건 다 자, 장난입니다. 변이가 아니에요. 에프에이씨 분들이 개입하실 필요 없습니다. 곧 있으면 영화제가 개막합니다. 가장 중요한 축제예요. 절대 변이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변이 그 자체가 영향이란 말입니다. 저희가 유명인들을 얼마나 많이 초대했는데요. 심사위원, 게스트, 투자자, 광고사, 바이럴까지 다 계약을 맺었단 말입니다. 계약 조건이 얼마나 좋았는데요. 위약금이 얼마인지는 아십니까? 사실 문제가 크진 않습니다. 손해도 별로 없고요. 한 번만 아량을 베풀어 주십시오. 며칠이면 됩니다. 일주일 뒤에는 마음대로 처리하셔도 좋습니다. 예? 필요하신 게 있으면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투자는 어떠십니까? 스타와의 만남은요? 아, 제가 듣기로는 국장님의 친구분이 데렌 감독을 찾고 있다던데요. 제가 도와드리... 아, 아닙니다. 저는 그저 영화의 꿈을 가진 젊은이들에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데렌 영화 스튜디오의 연락처입니다. 데렌 감독은 최근 일정이 바빠 연락이 잘 안 됩니다만 감독님의 팀원들도 믿을 만합니다. 그쪽 조연출이 이번 디스 영화제 초대장을 받았고 데렌이 심사위원 제안에 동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행사가 예정대로 진행되기만 하면 반드시 데렌 감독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이 영화를 제작하시려는 거지요? 제가 리소스를 지원해드리겠습니다. 투자도 흥행도 문제되지 않을 겁니다. 누구나 영화업계의 일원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열흘이면 영화 한 편을 만들 수 있어요. 디스 영화제 대상을 손에 넣는 것도 꿈이 아닐 겁니다.
너무 늦었잖아. 땡땡이 쳤어, 땡땡이. 신입 스크립터 주제에 이러면 감점이야. 명함? 명함은 필요 없거든. 내가 이미 최고의 감독을 데려왔다고. 오늘 어흥이의 브이로그 추가 업데이트를 보러 온 친구들 모두 환영해. 스크립터도 돌아왔고 다 모였으니까 이제 우리의 새로운 멤버를 소개할게. 딜리우드의 유명 감독 디야.
<laughs> 좋은 저녁이에요.
당연히 아니지. 디가 자발적으로 들어온 거라고. 거리에서 나한테 아주 친근하게 대했어. 좋은 상품도 많이 소개해줘서 나머지 셋이 신나게 물건도 사러 갔고. 디는 우리 팀에 아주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와, 질문이 많네요. 면접인가요? 죄송해요. 앞에 질문 몇 개는 벌써 <laughs> 까먹었어요. 마지막 질문에만 대답해도 될까요? 제 작품에 대해서라면... 사실, 딜리우드에서 그렇게 오래 지냈는데도 아직 내놓을 만한 작품이 없어요. <laughs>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과거의 영광에 얽매여 있지 말라고. 진정한 걸작은 늘 다음 작품이 될 테니까. 바로 제가 어흥이와 함께 찍을 새로운 영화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저희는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판타지 색채가 넘쳐나고 있다고요.
맞아. 역시 감독이야.
아직도 질문이 더 있어요? 아, 내일 물어보시면 안 되나요? 어흥이가 분명 신입 스크립터가 먹을 걸 들고 돌아올 거라 했는데 그 약속을 지켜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아, 너무 배고프고 졸려 죽겠어요. 며칠 동안 제대로 된 방에서 못 잤단 말이에요. 네?
어? 그럼 네가 날 미노벤 팀에 끌어들일 때에도 같은 말을 했잖아? 제작진 멤버라면 당연히 같은 대우를 해줘야지.
아, <laughs> 아, 일단 쉬고 다시 얘기하죠. <laughs>
일어나! <laughs> 응, 아이고, 정말로 놀랐다고? <laughs> 너희 디스인들은 참 재밌다니까.